족보에 사용하는 세손과 대손과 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설명하기 전에 우리 또 신랑산소에 쓴 비문입니다. 비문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해석하셔서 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세손은 어떻게 되느냐? 시조 대왕이 1세이며 두 번째가 2세, 3세, 4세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. 그리고 또 대는 어떻게 되느냐? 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시조 대왕 1대, 그 다음 2대, 3대, 4대 이렇게 내려옵니다. 즉 예를 들어서 김수로 시조 대왕의 74세 손인 같으면 대도 74대입니다. 왜 그러냐? 그럼 본인이니까 대도 1대, 2대 본인이고 세손도 본인이 1세고 2세고 3세고 그러니까 동일합니다. 그러나 대손은 다릅니다. 대손. 왜 다르느냐? 그러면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. 자기 본인으로 생각해서 5대조는 어떻게 됩니까? 5대조. 그러니까 부친, 조부님, 정조부님, 고조부님 다음이 5대조 아닙니까? 그럼 본인이 빠집니다. 본인은 조부가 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1대조, 2대조, 3대 본인이 빠지는 것이 대조. 또 손도 마찬가지입니다. 손도 자기가 빠지고 아들, 손자, 손자 같으면 2대 손 아닙니까? 네? 그 다음에 또 3대 손, 4대 손, 5대 손. 그러니까 대손이나 대조는 전부 자기가 빠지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가 본인이 시조대왕의 74세 손이면 대손은 73대 손이 되는 겁니다. 숫자가 하나 줄어듭니다. 왜? 본인이 빠지니까. 그러니까 세손과 대손을 확실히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, 또 대는 세손과 동일하다 그런 것을 알아야 됩니다. 대와 대손과 혼동하면 안 됩니다. 손이 하나 붙느냐 안 붙느냐에 따라가 본인이 들어가느냐 빠지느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